오늘의 망대 시편 38편 1절에서 8절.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하나님 나라의 치유. 폐품을 재활용하여 창조적 작품을 만드는 작가들이 있다. 죄가 원인인 인간 문제는 재활용이 불가한 폐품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문제를 재활용하여 창조적 작품을 만드신다. 상처, 슬픔, 무능, 실패와 실수까지도 전도와 선교를 위하여 재활용하여 재창조의 작품을 만드신다. 어떤 문제도 전도와 선교 안에서 재창조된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치유이다. 어떤 폐품도 그리스도 안에 재활용되어 창조적 상품으로 거듭난다. 그래서 혹자는 말하기를 천국에는 쓰레기통이 없다고 했다. 인간의 모든 폐품을 세계복음화 운동에 재활용하여 창조적 응답으로 재창조하는 것이다.